기능의학에서 말하는 부신피로 증후군이란 다음과 같습니다. 사람이 스트레스에 노출이 되면 부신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더 많이 나와 혈압과 혈당을 올려서 에너제틱하게 만들어 스트레스를 이기게 하는데 이것이 스트레스 반응입니다. 스트레스가 단기적일 경우 호르몬의 분비가 확 늘어났다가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면 원위치로 돌아가지만 스트레스가 장기간 지속이 되면 부신이 지쳐서 호르몬의 양이 감소되고 스트레스에 대응할 능력을 잃게 됩니다. 코티졸의 분비 사이클을 보면 아침에 눈을 뜬 후 한 시간 이내에 그날 분비될 양의 대부분이 분비가 되고 점차 분비량이 감소됩니다. 코티졸의 분비는 비행기가 뜨는 원리와 같습니다. 아침에는 비행기가 이륙을 위해 시동을 거는 때와 같아서 엔진이 힘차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한꺼번에 많은 기름을 공급해 줘야 합니다. 낮 동안은 이륙 후 더 이상 기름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것과 같은 이치여서 저녁까지 점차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듭니다. 그런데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거나 장기간에 걸쳐서 받게 되면 이 코티졸이 너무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그 양이 줄어들어 아침에도 충분한 양이 분비되지 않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아침에 잠자리에서 쉽게 못 일어나고 잠을 자도 피곤하고 작은 스트레스만 받아도 과민 반응을 해서 예민해지게 됩니다. 그뿐만 아니라 온몸이 물에 젖은 것처럼 피곤한 것은 물론 자꾸만 짠 음식이 당기고 성욕까지 없어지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 처음 부신피로 증후군을 알게 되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가정의학과 의원을 개원했을 때 팔 년 동안 많은 환자들을 돌보면서 견딜 수 없는 불평과 피로감에 빠졌으면서도 그 원인을 몰랐었는데 병명이 바로 부신피로 증후군이었던 것이죠. 아, 바로 나구나.
더 일찍 많은 것을 배우지 못한 것이 후회스러웠습니다. 저를 더 충격에 몰아넣은 것은 음식과 영양에 대해 새롭게 눈을 뜨면서였습니다. 중학교 때부터 시작된 큰딸의 밀가루 음식과 조미료, 설탕이 든 음식의 기피증은 고등학생이 되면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. 점심은 기본이고 자율학습 등으로 밤늦게까지 공부하게 되자 저녁 도시락까지 사서 학교로 나르기 시작했습니다. 저녁 식사는 주로 학교 운동장이나 차 안에서 먹었는데요. 덕분에 병원을 운영하느라 어려서부터 제대로 돌보지 못했던 아이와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고 그런 시간은 제게 무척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. 큰딸이 고등학교 일 학년이던 해에 대구를 떠나 전 가족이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. 더 심해진 경쟁과 낯선 환경 탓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 증상은 예전보다 더 심해졌습니다. 대학 입시가 얼마 남지 않은 고등학생 시기에 낯선 환경에 적응하느라 아이의 스트레스는 크게 달했습니다. 심지어 생리가 석 달이나 중단될 정도로 상태가 심각했습니다. 저는 큰딸이 걱정이 되어 기능의학 분야의 유명한 의사 선생님들을 찾아가 상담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의 뜻밖의 진단과 처방을 받고 또 놀라게 됩니다. 이분들은 딸아이의 증상에 영양학적인 처방을 했던 거죠. 이분들의 처방은 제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나 자신을 한없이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. 아, 원인이 바로 그것이었구나. 나는 의사로서 이런 기본적인 것도 제대로 모르고 그냥 열심히만 했구나. 의대에서 소홀히 했던 영양소의 중요성을 깨달은 후 저는 이 분야의 유명한 선생님들을 개인적으로 직접 찾아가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 이 공부들은 대부분 저를 포함해서 많은 의사들이 몰랐던 새로운 진단 기준에 대한 눈을 뜨게 해주었고 특정 질병에 대한 영양치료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해주었고.